거예요.
타비야, 뭐라하지마 시즌2는 언제 나와? 지금 뭐라하지마 시즌1도 볼 때마다 조회수 앞자리가 바뀌더라.
아니, <laughs> 뭐라 하지마. 왜 이렇게 흥행이야? 타비 치면 이제 뭐라 하지마가 바로 다음 검색어라고요.
타비가 그렇게 유명한 유행어임.
타비야, 이거 우리가 정가에서 만들어진 유행어인데.
뽀찌? 찌. 뽀찌. 뽀찌입니다, 뽀찌. 찌는 말로 했잖아요.
뽀는 이게 맞는데 찌는 좀 위로 올라오셔야 할 것 같은데요.
아, 꺼지라고요. 꺼지라고요. 지랄.
조금만 버텨주세요.
아, 제발 지랄 좀. 아, 꺼지라고! 아, 진짜 왜 이래. 아, 욕망에 사로잡힌 뿡댕이야. 왜 이렇게. 오자마자 20분 만에 이 지경이 난 거야, 채팅창이. 왜 이러는 거야. 뿌디아이한테 뭐라 하지 말라고? 싫어. 뭐라 할 거야.
너가 찌를 안 주는데 야박. 찌가 허벅지인지 찌찌인지는
아, 꺼져. 꺼지라고. 꺼져!
찌주라 찌주라. 타비야, 꿀팁 준다.
뻗지.
원래 금은봉은 때 해놨어.
<laughs>
볼 준비 끝났어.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
<laughs>